다이소 왔다요. 일단 촬영하기 전에 다람쥐 인형을 샀다요.
다, 잠깐만. 뭐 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왜? 있었는데 없었어. 뭘 사지? 안 사! <laughs> 가자. 양말 펠트라니. 곰돌이. 이거 살 거야. 겟. <laughs> 여기가 그 800평 다이소. 이거 너무 귀여워. 나 이거 안 달고 다닐 것 같아서 패스. 이게 뭐야. 나 어묵 싫어해. 진짜 살 거 없다. 포장용품 코너에. 왓. 이번엔 돼지가 있으려나? 뭐 없었다고 한다. 슬리브나 살까? 아니, 슬리브요. 집에 엄청 많은데. 진짜, 메모지, 아, 점착 싫어. 점착 싫어! 메모지? 근데 이건 좀. 아, 볼펜 사야 되는데. 빨간색이 없는데. 요거, 겟. 내가 환장하는 인형 코너. 어머. 이게 3,000원이라니. 아! 이건 안 돼. 작은 건, 이게 뭐야? 왜 떨어져 있지, 이게? 오늘도 착한 일 하는 체리 감자씨. 킹받게 생겼어요.
뭐지? 분명 곰인데 왜 이렇게 할머니 스타일을 입으셨어? What? 풀이 요즘 다 떨어져 나는데. 이건 부루마블 할 때, 이래봐도 부루마블을 잘하는 사람이야. 이거 집에 있는 건데. 아니, 내가 쓰는 풀이 없어. 만능 만대나 살까? 아, 이건 좀 그런데. 그냥 목공풀을 사겠어. 겟. 저 부자예요. 7만 원 있어. 이 정도는 부자가 아니죠, 근데. 싫어. 싫어. 집에 많아. 징글벨 징글벨 징그러워. 힘들다. 네일팁 싫어. 엄빠 몰래 사고 싶은 거. 근데 너무 비싸. 비싸, 비싸다고. 100번이다, 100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구간이. 뭐 살지 모르겠다. 너무 많아. 집에 아직 3개나 남아있어서 패스. 간식. 오레오. 겟. 오레오, 오레오, 오레오. 오레오가 1,500원. 원래 1,800원 하지 않나? 구독 안 한 사람들, 아, 죄송합니다. 야, 친구한테 전화 왔어. 아이, 친구가 전화 받고 왔어요. 하하하하. 아!
<laughs> 초딩 특. 뭐 사지 또?
왠지 그 옆에 비어놓은 칸이나 이런 데 있을 거야.
집에 있어. 어머. 싫어. 냄새가 나지? 어머, 무서워. 무서워. 우와, 라면 먹는 냄비다. 진짜. 뭐 사지?
그 인간공장이 그런 걸 제대로 못하는 거야.
이거 진짜 키울까?
해갖고 이거 우리 준비해야 됩니까? 준비해야 됩니까?
잠깐만. 먹을 수 있는 거. <clears throat> 이거 살까 진짜?
그 아줌마 그 뭐 하는 일인데 지금?
우와. 대충 이거 살 거예요. 엄마한테 들키면 안 되는데. 1,500, 1,000, 2,500원, 5,500원, 6,500원, 7,500원, 8,500원, 8,500원이 나왔어. 이거는 진짜 키울 수 있을까? 나 진짜 못 키울 것 같기도 한데. 아.
내가 친구랑 월요일마다 노는데요. 그때 물 주면 되지 않을까? 너무 그런가? 그냥 1,000원을 심는 거랑 똑같은 건데. 그게 구겨질 수도 있고 날아갈 수도 있고 누가 가져갈 수도 있는 건데. 꼭 살 필요가 있을까? 근데 진짜 키우고 싶단 말이야. 일단 걔 뭐야 이거? 그냥 우리가 아는 꽃을 키울까? 잠깐만요. 엄마한테 물어볼게요.